실시간으로 이렇게 네, 드라이버 각도 조절하고.
와, 이거 좋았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네, 칠 번 홀입니다. 네, 길게 곧 뻗어져 있고요. 네, 우측 해저드 좌측. 어.
아, 근데 너무
아유, 안쪽으로 잘 내려오네. 아. Good shot!
네, nice nice.
아, nice.
와, 이거 좋았다.
와, 다 뒤졌어, 야! 이제 시작이야. 이제 시작이야.
지랄하고 자빠졌네.
Good shot! 벙커 쪽. 왼쪽으로 쭉. 네. 아유, 아유, 실시간으로 이렇게 네, 드라이버 각도 조절하고. 역시 새 드라이버는 역시 시험이 필요하죠.
각도 조절이에요? 아니면은 이, 아, 샤프트 각도 조절이구나 이거.
각도를 높여보겠습니다.
네.
아,
아마추어는 높아야죠.
자, 도마도 벙커샷. 아, nice out. 네. 요번에 안전하게 파만 지켜주세요. 네. 제가 한번 공격적으로 한번 해보게요. Good shot! 오, nice!
방향인데?
오, 오, nice on!
방향이에요. Nice.
야, 형님 몸 이제 다 푸셨네.
감사합니다.
<laughs> Good shot!
저도
우와, nice. 아니, 두 분 다 왜 이러세요? 드라이버 잘 쳐놓으면 뭐해. <laughs> 세컨로 이렇게 잘 치시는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형님 nice.
백십오 나왔습니다. 네, 피칭.
살짝 짧을 것 같아. Nice on. 네, 이번 홀 지금 다들 너무 잘 치세요. 네. 드라이버 비거리가 뭐 멀리 쳐놔봐야 세컨에서 훨씬 더 잘 붙이시니까 되려 되게 부담되고.
과감.
과감.
어, 매우 과감.
아,
우리 버디!
아니, 저 치고 나서 치고 나서 쳐야죠.
좋아요, 좋아, 이거 좋아. 이야! Nice 파!
아, nice 파.
네, nice 파. 좋아, 좋아.
Nice 버디! Nice!
완전 nice.
감사합니다. 잠깐 일 번 홀 데자뷰인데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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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
아이, 잠깐, 뭐합니까? Nice.
Nice. 아, 아, nice.
Nice.
감사합니다. 아,
One up.
어, one up 다시. 네, 파파이브 홀. 네, 우측 dogleg 홀. 네, 좌측 오비, 우측 해저드.
어?
좌측에 공간 많이 있습니다.
지금 지금 하고.
Good shot!
오!
Good shot!
오! 이거 잘 맞았다. 완전 스트레이트.
우와, 아직도 날아가.
스트레이트. Good.
우와, good shot!
아,
교정의 효과가 있.
아,
어?
당겨졌다.
이거 그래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안쪽으로 킥?
안쪽으로 킥. 이거 무조건 안쪽으로 킥. 예.
괜찮아요.
문제 없어요.
아우, 다행이다.
어.
Good shot!
킥으로 나와라.
킥으로 페어웨이까지.
아, nice!
어. 야, 킥!
야. 놀라지 마라.
어, 벙커 쪽.
어, 괜찮을 것 같아요.
벙커 쪽.
그래도 어, 잡아라. 도로를 맞는 소리가 안 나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어, 도로 안 맞.
네, 네. 가보지.
안쪽 들어.
아,
부재가 안 됩니다.
예.
아, 이거는
아 맞아, 맞아.
예.
바깥쪽으로 부재가 안 돼서
예.
안에 가능해요?
안쪽 가야 돼요.
그래, 안에, 안에.
예, 안쪽으로.
이게 부재가 안 되니까.
아, 그러면 여기다
여기다 하... 자, 웅파고 second. Good shot. 오, nice. Lucky. 어, 안쪽으로 더 가요. 계속 가요. 오, 나. 어. <laughs> 네, 한 이백삼십 정도 남아 있고요. 네, 삼 번 util로 네, 갈 수 있는 만큼 가보겠습니다. 러프가 조금 깊어가지고. 네. 아이고, 아이고. 공격적으로. Good shot! 오, 라이트 쪽. 안쪽으로 킥. 백구십오. 네, 삼 번 util로 가겠습니다. Good shot! Nice on! 오, 감사합니다. 지금 작전회의 하시는 건가요?
아, 작전에 해야죠. 지금 지고 있기 때문에 <laughs> 다 따라가는데 갑자기 어느 분이 또 버디 하셔가지고.
<laughs> 아유, 그러게요.
어떤 분인지 모르겠는데 되게 잘하시는 분이네요.
아, 뭐 조용히 하고 있겠습니다. <laughs> 서드. 잘 들어갔다.
아, 조금 부족하긴 한데 on만 내면 좋겠는데. 아, 너무 안 쳤어요.
아, 아, 아.
예. 예.
Nice. 안쪽으로 킥.
어우, 어디야.
엣지. Nice. 오. Nice. Nice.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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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 오. 오케이. 파.
와, 오랜만에 파다.
십사 미터. 아이고, 뭐 버디 퍼트라고 하기 좀 부끄럽지만.
와, 와, 진짜.
억지로 집어넣었다, 억지로 집어넣었어.
이 정도는 진짜 이게 기합으로 우겨 넣은 거예요. <laughs> 이 정도면은.
기합으로 우겨놨습니다, 진짜로.
네. 네, 북코스 구 번 홀. 네, 마지막. 네, 구 번 홀입니다. 좌우 오비고요. 네, 랜딩 지점에 벙커가 있어가지고, 네, 정교하게 페어웨이 중간을 노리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아이고야.
아,
내려와.
안 내려와, 안 내려와. 너무 깊어. 바이바이.
야, 오른쪽.
Good shot. Good shot.
괜찮은데, 이거는 그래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아!
뭐야?
나오면 오른쪽으로 쳤어요.
어우, 들어왔다, 들어왔어. Nice good shot.
절대 우측으로 밀리지 않을 거라고.
나이스 드로우.
어, 자신감.
아우, 죽었다.
아, 아니, 세 명이 죽었는데 역시 이런 어, 찬스를 놓치지 않고.
위기가 지금 찾아왔습니다.
아, <laughs> 아니, 그러니까요.
<laughs>
아,
아니, 혼자서 다들 슬라이스 나는데 혼자서 드로우를 걸더라고요. 아, 와, 역시 이게 좀 클래스가 좀 다른 사람이구나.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자, 세컨 샷 갑니다.
Good shot. 야.
와, good shot.
어, 이거 조금 왼쪽 러프? 네, 네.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너무 많이 갔다.
아유, 살짝 우측.
오른쪽.
네, 오비티에 왔습니다. 네, 백육십. 네, 육 번 잡아가지고 한번 쳐.
오, 소리, 와, 미쳤다.
야, 너무 많이 간.
아니, 이거 들어가겠는데?
핀. 아, 엣지.
아, 까비.
아, 맞바람 있었어, 맞바람. Nice out.
와. 야. 자, 십 미터 남았는데, 아, 퍼터냐, 피칭이냐.
그것이 문제로다.
그것이 문제로다.
예.
피칭.
예.
아, 피칭. 퍼터로 쳤으면 더 못 쳤을 것 같아. <laughs> 타고, 타고.
탄다, 탄다, 타라, 타라, 더 타라.
오, 탄다, 탄다, 탄다.
아, 마지막에 좀 타긴 타는데 이게 좀 애매하게.
오케이.
예, 나이스. 가라, 가라.
와, 와, 이렇게 굴러 내려가.
아우! 아, 감사합니다.
아, 예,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라이를.
야!
와.
오케이. 아쉽다.
타이, 타이, 타이. 아, 이렇게 또 전반에 타이로 서로 몸 잘 풀었네요. 이제.
예. 아, 오늘 진짜 잘 풀었습니다.
아, 이제, 이제 시작이야, 이제.
아, 아, 예, 투버디에 살짝 막갈 뻔했지만.
<laughs> 인사를 이제야 합니다. 네. 네.
아, 아까 인사 못 드렸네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아, 이렇게 같이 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네. 아, 아닙니다.
네, 서코스 일 번 홀입니다. 네, 파포고요. 네, 좌측 해저드, 우측 오비. Good shot!
소리 안 나요?
벙커다. 네, 괜찮아요.
벙커.
죽지 않아서.
Good shot!
죽나요?
튀어나와라.
안쪽 킥.
어, 괜찮아요.
네, 나이스.
오.
나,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잠깐만. 킥만 괜찮으면 돼요. 킥만 괜찮으면.
이백십오
약간 가봐야 되겠는데. 예, 예.
가봐야 되겠는데? 아, 오비.
아이고, 볼!
아, 볼!
이럴 수가.
칠 번 세컨 볼 가요. 칠 번 세컨 서드.
안경, 안경, 안경 조심해요.
이백 미터.
자, 타이에서 네, 다시 시작합니다. 네, 벙커샷. 턱은 났고요. 오, nice! 핀! 오, nice 엣지! 네, 발끝 오르막. 거의 야구 스윙. 아, nice out! 네, 백삼십오. 네, 발끝 오르막.
어, 나왔어요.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와우!
나왔어, 나왔어. 오, 오, 오메, 오메, 오메. Nice! 엣지!
오, nice 키, nice contact.
아, 좀, 아, 으, 아우, 오 미터만 더 칠걸.
까비!
아.
오, nice.
오케이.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Nice. 아, 더블하고 저희 보기. Nice. 넣으면 네, 홀 가져가고 빠지면 네. 아! 아! <laughs> 멈췄어, 멈췄어. <laughs> 타이, 타이. 아, 아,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빼주시고.
아,
<laughs> 아,
거기서 멈춰버리네요.
네, 이 번 홀, 네, 파쓰리 백삼십오 정도 나오고요. 네, 그린 좌측, 네, 벙커 주의하면 될 것 같습니다. Good shot.
어.
와.
Nice.
오, nice on, 버디샷.
버텨야죠. 감사합니다.
아우, nice. 오, nice.
오!
핀.
가라, 가라.
오, 오, nice.
그렇지. 아이고야.
아이고, 밀린다.
어, 살짝 밀렸다. 거리도 짧고.
제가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전 틀렸어요. 우리 팀의 희망. Nice! Good shot! 피나인! 바로! 아! 아, 아깝다.
괜찮아?
이 공이 저는 좋아요. 네. 저는 이게 눈에 잘 띄어서 좋아요.
이게 그 반으로 쪼개진 거
아, 이거는 그 반으로 꼭 쪼개진 거는 크롬 소프트. 이건 이알씨 소프트.
아.
물론 같은 제조사입니다.
아, 같은 제조사.
근데 되게 비싼 건데 이거.
근데 저는 공을 쪼갤 힘이 없어요.
응.
<laughs> 중요한 게.
네, 사십육 미터. 네, 오십팔 도. 에? 멈췄어요, 그냥. 나이스. 좋다.
나이스. 어?
오! 자, 십 미터. 네, 오르막까지 잘 붙여가지고 보기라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 아, 보기.
아깝다.
오, 라이트하고 라이트하고. 아우.
캐디님이 저 오른쪽 끝 정도 봐야 되죠?
네.
이거 오케이 드리겠습니다.
아니, 아니, 뭐.
아유, 알겠습니다.
네.
아, 우와, 그런다.
까비. 까비, 까비.
어우, 많이
오, 끝에 있네. 오케이.
아깝습니다, 형님. 네, 아까웠어요.
나이스. 아, 네.
이렇게 짧은 거를 내가 보고 있네.
카메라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아. 자. 아, 그럼 그렇죠.
원아! 드디어!
아, 아, 나이스, 나이스.
던지시는 거예요?
아.
아, 역시 잘한다.
벙커 방향이 제일 좋아 보입니다.
네, 삼 번 홀, 네, 파포, 네, 좌측 dogleg 홀, 네, 벙커 보는 게 가장 좋습니다. Good shot! 오, 나이스.
그래도.
Good shot! 어, nice.
어, 괜찮아요, 괜찮아.
안쪽으로 킥. Good shot. 아유, 감사합니다. 어, 해저드요. 어. 네. 자, 돈형님 second shot. Nice! Good shot. 쫙 깔려서. 자, 웅파고 second. Good shot. 와, 이걸 또 이렇게 붙인다고?
아니, 붙이는 건 안 되고요.
어, nice on.
엄마, 네.
와, 백육십오입니다. 네, 삼 번 util로 네, 조금 컨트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만! 돌 맞, 운명하셨습니다. Good shot! Nice on! 자, 한 이십 미터 정도 남았는데요. 십오 미터 정도의 carry로 한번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해저드.
저는 한 사기 정도 보면 될까요?
자, 좋다, 좋다. 오, nice, nice. 오, 오케이. 오, 이걸 또 이렇게 붙이시네. Nice. 자, 어디 봐.
방향이 전혀 틀려먹었는데?
아, 아닌데?
아, 아, 이렇게 버디가 날아갑니다.
까비. 까비, 까비. 오케이. 형님 또 막아. 어, 되게 부드럽게 멋지게 들어가는데. 아쉽다. 오케이.
자,
아, 내가 미안해. 국제해버렸네.
아니, 아니, 아니요.
아, 역시 웅파고님의 그림을 만들 줄 알아. 타이.
유지 유지. 아무 말 않고 이제.
아니, 약간 이거 웅파고님이 약간 관리하는 것 같아, 느낌이.
아닙니다, 아닙니다.